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I 혁신의 실행 전략 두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2014년 체스 선수권 대회가 열렸는데요. 인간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그리고 인간과 인공지능이 이 팀을 이루어서 참여할 수 있는 프리스타일 대회였습니다. 이 대회에서 인공지능으로만 구성된 팀이 42경기에서 승리했죠. 인간과 인공지능이 한 팀을 이루는 켄타우로스 팀은 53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지구상 최고의 체스 선수는요, 인간도 아니고 인공지능도 아닙니다. 인간과 인공지능이 협업을 하는 이런 혼합팀이라는 겁니다. 켄타우로스 팀은 인공지능 기술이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가장 똑똑한 건 인공지능 그리고 인간도 아닌 이 둘의 조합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과 기계의 지능은요, 그 종류가 서로 다르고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될 것입니다. 미래 조직의 가치를 창출하는 역량은 인간과 인공지능 머신 사이에 이 협력 관계를 얼마나 잘 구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인공지능 도입을 단순히 AI 기능 하나를 추가하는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한 기능 개선만으로는요, 경쟁 우위가 지속되지 않습니다. 멤버들과 AI가 이 서로의 강점을 함께 발휘할 수 있는 협업 체계가 잘 구축되어야지 오랜 경쟁 우위가 생깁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간과 머신의 이 시너지가 구체적으로 어느 영역에서 발휘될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이건 인간이 집중해야 할 일과 AI가 집중해야 할 일을 구분하는 작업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이 큰 그림을 그리고 머신이 이 기초 작업을 빠르게 한 후에 인간이 다시 최종 결정 그리고 마무리를 하는 모델을 조직의 프로세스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보스턴에는요, 로봇 셰프가 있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이름이 스파이스입니다. 여기서는 인간과 머신의 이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미슐랭 스타 요리사를 고용해서 핵심 메뉴를 개발합니다. 레시피가 정해지면은요, 인공지능 기반의 로봇들이 이 레시피에 따라서 요리를 합니다. 사실 요리는 레시피를 기획한 다음부터는 상당 부분 루틴한 일의 연속입니다. 이걸 AI가 처리하는 것입니다. 이 식당의 로봇은 이 손님이 주문을 하면 직접 냉장실에서 재료를 꺼내 단 3분 만에 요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재료를 보충하고 요구르트 같은 이 디저트나 허브 장식 이런 마무리 작업은 사람이 하게 되는 거죠. 이를 통해서 이 식당은 세계 최고 수준의 요리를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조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건비를 절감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고스란히 가격 인하로 이어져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일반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조직에서는 사람이 맨 처음에 큰 그림을 그리는 업무를 하고 맨 마지막에 의사결정 작업을 맡게 될 것입니다. 신기술 투자를 위한 분석 업무의 경우에요. 경영자는 이 투자를 할 고려사항과 주어진 조건을 종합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분석할 방향을 제시해서 적용을 시킵니다. AI는 경영자가 제시한 큰 방향에 맞추어서 산업 분석, 기업의 재무 분석, 그리고 향후 시장 흐름 추이 이런 분석 작업을 빠른 시간 내에 처리를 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기존 보고서들을 학습해서 새로운 보고서를 만들어내기까지 할 것입니다. 앞으로 머신이 반복적이고 시간 소모적인 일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데 많이 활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 의사결정은 의사결정자인 사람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직 구조와 문화를 유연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인공지능과의 협업이 반드시 조직 내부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조직의 내부 자원과 외부 조직의 AI 기능 협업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국내 어느 자산운용회사에 AI 기반으로 운용되는 펀드가 있습니다. 조직 내외부 자원을 적절하게 결합한 하나의 케이스인데요. 이 펀드는 미국의 켄쇼 테크놀로지와 이 한국의 로보 어드바이저 회사인 디셈버 앤드 컴퍼니의 이 업무 제휴를 통해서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켄쇼는 딥러닝 기반의 예측에 강합니다. 영국의 이 브렉시트 이후에 파운드화의 변동이라든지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 직후에 환율을 예측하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그럼 이 펀드는 어떻게 작동이 될까요? 먼저 켄쇼가 딥러닝과 자연어 처리 기술로 분석한 기업 데이터에서 혁신 종목을 발굴해서 투자 대상 후보를 제시합니다. 이후에 로보 어드바이저 회사인 디셈버가 이 시스템이 이어받아서 자체 AI 엔진을 활용해서 투자 목적에 최적화된 모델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이렇게 도출한 모델 포트폴리오를 국내 자산운용 회사에 이 자체 quant 모델로 검증을 하고 보완을 해서 약 80개 정도 되는 종목으로 최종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네, quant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 수학이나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투자 모델을 만들거나 금융시장의 변화를 예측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자, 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한국과 미국의 AI 리서치 엔진을 통해서 정보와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수집하고 분석을 해서 이 포트폴리오 후보를 만들어낸 다음 마지막은 자산운용 펀드 매니저가 검수하는 과정을 거쳐서 검증하고 수시로 rebalancing을 하면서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예측 알고리즘에 특화된 켄쇼와 이 최적화에 능한 이 디셈버의 기술력이 자산운용회사의 투자 역량과 결합해서 시너지를 창출하는 협업 모델입니다. AI를 조직에 도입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술을 들여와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협업 모델을 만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업무 프로세스에 활용을 한다면 단순 반복적인 일, 그리고 업무량이 굉장히 많고 정확도와 속도가 중요한 일, 혹은 다양한 대안이나 시나리오에 대해서 초안을 만들어내는 일을 AI에게 맡기고 의사결정과 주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일, 그리고 다양한 맥락을 고려해서 최적의 선택을 최종적으로 하는 이런 종류의 일을 사람이 하는 방식의 협업 모델이 효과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인공지능과의 협업을 통해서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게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AI 실행의 중요한 과제입니다.